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한국화장품제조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한국화장품제조 지금 단기 과열이 이제 끝나죠? 어, 단기 과열이 이제 끝납니다. 자, 분봉 잠깐 보시자고 한다면 이렇게 단기 과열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막바지 때 지금 살짝 시간외에서 올려준 모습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지금 시간외에서 삼 점 팔 퍼센트가량 올려줬습니다. 내일 갭이 좀 뜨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횡보를 좀 해주면서 시세를 한번 줄만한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왜? 최근에 이러한 단기 과열을 이용해가지고 물량을 매집한 다음부터 미친 듯이 올려버리는 그러한 행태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과열 종목들은 특히나 모아두셔라. 그 중에서 이 한국 화장품 제조 같은 경우는 자, 그동안 화장품 관련주 잠자코 있었잖아요. 그러고 있는데 최근에 엄청난 실적 동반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다. 원래는 한국 화장품 제조가 화장품 테마주의 대장으로서 항상 일 등으로 치솟고 있었는데 지금 뺏겼죠? 어, 지금 실리콘투로 뺏겼습니다. 더군다나 실리콘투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지금 벌써 이제 이조거든요. 어, 이조 가까이 되는 이러한 실리콘투가 지금 한국 화장품 제조 시가총액 지금 천팔백억밖에 안 하는 대장주를 꿰찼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한국 화장품 제조 또한 이러한 단기화할 때 충분히 이러한 구간대에 지금 거래대금 줄어들면서 모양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충분히 눌려준 다음부터 슈팅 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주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너무 확실하게 바닥권 다져주고 대시세가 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고점 부근들, 전고점 부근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 만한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곳도 우리가 눌림목 구간 잡아볼 생각도 잘 하셔야 된다는 거고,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이번에 오월달 정말 화끈했죠? 이번 오월달이 월봉 차트에서 완벽하게 이 고가권을 마감해 준다면 다음 달 역시나 수급이 들어오면서 추가적인 상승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 수급도 한번 같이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차트적인 분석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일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우선 일봉 모양 보시자면 지금 완벽하게 신고가를 계속해서 터치를 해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사만 삼천 원 구간 신고가를 찍어줬는데 여기를 지금 갭상승한 다음부터 좀 밀었다가 다시 종가상 살짝 말아 올린 모습, 다시 한번 조정받은 다음부터 신고가를 try 해주면서 갱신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무엇보다 고가권에서 지금 거래대금 줄면서 놀고 있는 전형적인 고가놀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고가권 박스권을 확실하게 만들어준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러한 것들을 조금 큰 틀에서 본다고 하시면 최근에 있었던 이러한 갭 구간을 완벽하게 뚫어 넘어줬습니다. 완벽하게 뚫어 넘어줬고 갭 띄우고 다시 밀었다가 다시 한번 또 올라줬기 때문에 매물대 소화도 충분히 해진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러한 곳에 상당히 약해진 매물대도 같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십일 이동평균선도 밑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대 사만 원 아래 조금 모아간다면 추가적으로 슈팅 더 크게도 줄 수 있으니까 큰 폭에서 우리가 항상 파동을 먹으라고 많이 말씀드리죠. 이런 파동을 먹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고, 한국 화장품 제조 같은 경우는 수급이 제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겠는데, 수급도 잠시 보시자면 지금 위쪽에서 지금 외인들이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 외인들이 계속해서 사고 있고 투신도 연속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연기금도 마찬가지, 사모펀드도 한번 빠져나간 다음부터 다시 한번 또 긁어 모으고 있죠. 즉 고가권에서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어느 정도 매집을 한다는 것, 추가적인 슈팅 주기 위해서 물량을 조금씩 모으고 있다라고 보여지면서 여러분도 거기에 맞게 대응을 잘 하셔야겠는데요. 자, 이미 신고가인 만큼 너무나 너무 무리하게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릴 때 분봉상 타점 잘 잡으셔가지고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겠죠. 이런 구간 round figure, 자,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좀 더 밑으로 쭉쭉 빠지게 된다면 이러한 구간까지도 우리가 잡아보면서 분할 매수를 시작한다면 안전하게 오에서 십 퍼센트 너끈히 줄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니까 쭉 잘 지켜보시도록 할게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잘 모르겠다. 월봉 차트를 본다면 아직 위쪽에 올라갈 구간들도 있거든요. 조금 더 올라갈 만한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